피아노 포커스에서 일하고 있는 조영욱입니다.
스프링 샤인에서 일하고 있는 작가 테루입니다.
스프링샤인은 이제 발달장애 예술가들이 이제 직업적 지위를 갖게 하는 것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하나파워온 인턴십 과정에서는 항상 작가들을 새롭게 발굴하고 고용하는 걸 해왔거든요. 장애인 도예가부터 시작해서 웹툰 작가, 일러스트 작가 등 다양한 예술가들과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위드 콘서트 팀은 발달장애인 예술인들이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공연형으로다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무대에 서야 되기 때문에 많은 연습도 해야 되고 그리고 실력도 출중해야 되는데 좋은 인재를 영입을 할 수가 없었어요. 이 하나파워온 인턴십을 통해서 인건비 지원이 되다 보니까 좋은 인재를 저희가 발굴을 해서 같이 일하게 됐습니다.
저는 오늘 위드 콘서트를 솔기를 맡은 위드 콘서트의 스마일보이 조영욱이라고 합니다. 지금보다 더 성장하고 더 좋은 공연도 하고 싶습니다.
직간접적으로 이 하나금융그룹과는 이제 지원 사업을 통해서 네 명의 작가들을 하고 함께 일을 하고 있는데, 테루 작가님은 이제 입사하신 지 오래되시진 않았지만 뛰어난 작품성들이 있어서 이천이십사 년도 사회적 기업 진흥원 캘린더 할 때 그 artwork가 좀 같이 실릴 예정에 있습니다.
그 그림을 그리는 것과 스프링 아카데미 시간에 배우고 있는 도예, 회화, 디지털 드로잉도 매우 즐겁습니다. 더 좋은 그림을 그려서 저 혼자가 아닌 동료 직원들과 함께 발전하는 것입니다.
다섯 자로 한다 그러면 작가 등용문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희 스프링샤인의 성장이라고 하는 것이 저희는 어떻게 보면 좋은 작가들을 잘 발굴해서 함께 브랜딩하고 성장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그런 기회들이 항상 잘 맞아서 이렇게 저희 회사가 잘 성장하는 데 많은 밑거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필요해. <laughs> 인건비 지원이 되다 보니까 더 많은 발달장애인 예술인들이 활동도 할 수 있고 또 더 능력을 키우고 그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